육 점 구팔의 평균 자책점 열다섯 경기 중에 정대현 선수는 여덟 경기에 선발로 나왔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힐만 감독
거기에 맞춰서 카운트에 따라서 작전을 내게 되는데
예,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고 이 루 태그 아웃됐습니다. 이 루 아웃.
때문에 스피드를 내는 데서는 엄청난
손해를 보는 거죠.
그렇군요. 육 구째 투앤투에서 정확하게 들어갔다는 판정. 짠물 피칭을 보여주는 정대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평균 자책점이 일 점대면 자신감을 가질만 하네요.
예. 이번 이닝도 선두타자 김성현을 내야 땅볼로 처리하고 있는 정대현입니다.
갖다 대고 그냥 들어갔어요.
예, 초구부터 돌리는 이홍구, 유격수 김하성 빙글 돌아 쏩니다. 투아웃.
이미 혼자서 발레를 하면서 원맨쇼 하듯이 여유 있게 송구를 했습니다.
예. <laughs> 예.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오른쪽 직선타 태그아웃! 이닝을 문을 닫는 일루 성영석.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쫓기는 입장이 돼버리거든요.
예, 스윙 삼진.
퍼센트 확실하게 팀.
김동엽 선수의 안타. 이 최소한 이루심이 서 있는 곳은 바로 일반적인 수비 상황에서 유격수의 자리가 될 것 같고요. 높은 볼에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팔삼진 세 개째 정대현, 석점차 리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입니다.